봄에 꽃이 이렇게 만개를 해요. 만개를 하니까 어떻게 해요? 운이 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죠. 완전 대박 터지는 운세거든요. 이럴 때는 복권도 한번 사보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평택자비원 벼락대신 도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갑진년 음력 3월 운세 계속 여쭤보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말띠 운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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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죠. 운세 이야기하는 거는 뭐 좋은데 조금이라도 같은 가시면 도움이 되면 안 좋겠습니까?
네.
그죠? 그런데 통계적으로 캐를 풀다 보면은 이 막상 사전 구성을 놓고 보면 조금씩 달라요. 그러니까 내 말이 다 맞다는 건 아니거든요. 조금씩 다를 수가 있다는 거, 그거를 감안하셔가지고 좀 이쁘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23세 임오생 말띠생자의 운세는 사람을 갖다가 대할 때는 이 상대에 대한 배려가 필요해 보여요. 상대에 대한 배려. 쉽게 말하면 아 만나면 애들 만나면 애고 어른 만나면 어른스럽게 대하는 거. 이게 그것도 하나의 우리가 대인관계라 그러죠. 그죠? 그것을 갖다가 원만하게 했을 때는 자신의 앞길이 열려요. 앞길이 열려가지고 내가 이게 높이 도약을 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생겨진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그러니까 내가 무엇인가 하고자 하는 목표를 갖다가 달성하기 위해서는 주변 사람들한테 대한 배려가 확실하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내가 이 기회가 주어져요. 아주 좋은 기회가 주어져 가지고 원하는 바를 갖다가 얻을 수가 있고 성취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을 갖다가 신뢰감을 쌓아 나가신다 그러면은 아마 좋은 일들이 많이 생겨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35세 경오생 말띠생자의 운세는 재수가 불리한 운세가 지금 이게 들어오는 중이에요. 들어오는데 어떤 운이 들어오냐 하면은 실무수가 생겨날 수가 있거든요. 실무수가 돈을 잊어버린다든지 뭐 폐물을 물건 내 거를 갖다 잊어버릴 수 있는 거 내가 이걸 생겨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주변을 갖다가 이미 주의해서 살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항상 내 거는 내가 확실하게 챙겨서 관리하시는 것이 아마 실무수를 막는 방법 중에도 하나가 들어갈 거거든요. 그런데 괜히 내가 마음에 욕심만 앞서 가지고 막 대충대충 해가지고 이렇게 넘어가다 보면은 얻는 거는 적고 잃는 것이 많아지는 이런 형국이 벌어지거든요. 그러니까는 매사에 신중하게 내 것은 확실히 챙겨서 주변을 살펴보고 내가 신중하게 나아가시는 게 이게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내가 막 대충 내 욕심만 부려가지고 막 이게 뭐 끝도 없고 시작도 없고 뭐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막 이렇게 뒤죽박죽을 해 나가다 보면은 아마 나쁜 운이 아주 강하게 치고 들어가지고 아마 낭패를 당할 수 있는 이런 운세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새로운 일은 3월 달에는 좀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새롭게 도를 안 하시는 게 아마 내가 이게 손재를 당하지 않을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47세 말띠 생자의 운세는 봄에 꽃이 이렇게 만개를 해요. 만개를 하니까 어떻게 해요? 운이 뭐 더 이상 말할 필요가 없죠. 완전 대박 터지는 운세거든요. 이럴 때는 복권도 한번 사보세요. <laughs> 복권도 한번 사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재산과 복록이 이게 몸에 따라요. 몸에 따르는 이런 형국으로 지금 보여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재물을 얻고자 한다면은 원하는 바의 재물을 갖다가 얻을 수가 있고 성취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자신이 확실하게 모든 일에 노력을 아끼지 않는다 그러면은 내가 모든 것이 진짜 만사튼튼 형통튼튼 모든 것이 내가 뜻대로 맘먹은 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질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많이 주어질 것 같습니다. 59세 병오생 말띠 생자의 운세는 집안에 있을 때는 마음이 산란하고 불안해요. 괜히 괜히 산란하고 불안해가지고 엉덩이가 들썩들썩거리거든요. 그런데 막상 이동을 해가지고 하고자 하는 일을 이룰 수 있는 기회는 생겨서요. 생겨날 수도 있어요. 있으니 이게 자신이 이게 기운이 소모되는 일이 생겨나요. 저걸 갖다가 얻을 수 있을 그 기회는 주어진 것 같은데 내 몸에 힘은 빠져가지고 맥을 못 추는 이런 형국이 벌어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럴 때는 내가 책임지지 못할 말과 행동은 절대 하지 마시는 게 좋아요. 안 하시는 거 좋고, 함부로 뭐 나서가지고 내가 무엇을 내 눈에 저게 띄었다 해서 확실하게 내 거 아닌다면은 내가 잡으려고 애쓰고 노력할 필요성은 없다는 거죠. 그러면은 내가 기운을 덜 빠질 거 아닙니까? 그죠? 71세 갑오생 말띠생자의 운세는 순간적 어려움이 생겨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주위에서 분명히 내가 이게 좋지 않는 일이 생겨 이거 어떡하냐 하고 걱정이 탁 쌓여가 있는 이 와중에 주위에 도와주는 사람이 생겨나요. 그 어려움에 벗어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생겨나거든요. 그래가지고 자신이 만족할 것 같은 것을 얻을 수가 있어요. 나 이 정도면 됐다 하는 것을 내가 이게 얻을 수 있는 이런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항상 자신의 마음가짐을 갖다가 단단히 붙들어 매놔요. 그냥 이게 마음이 불안하게 움직이지 마시고 동동거리면 하지 마시고, 그러다 보면은 내가 때를 만나 가지고 모든 일을 만사형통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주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만사형통하시기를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